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루오예요. 오늘 영상은 암나무 짓 해보기 컨텐츠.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고싱! 대
벌써부터 암나무 같다. 과연 그는 암나무 컨셉에 성공할 것인가? 오, 뚫었다. 다. 오, 암나무 같은 컨트롤. 효과는 굉장했다. 암나무같이 무리하다 뒤진 암나무씨. 암나무같이 채팅을 열심히 친다. 암나무같이 도배도 하는데
오이오이 믿고 있었다고. 헉, 너무나도 강하군. 상대 나를 이기다니.
암나무같이 살자마자 뒤진다. 살려달라 구걸하는 암나무.
살려줘.
다시 도배를 시전한다. 호떡이도 뒤졌다.
오이오이 믿고 있었다고. 엥, 나만 암나무는 아닌 것 같네.
암나무의 스치방어를 보여줄 차례이다. 오, 암나무의 좀비 스킨이다. 어디가 앞뒤인지 모르겠다. 엄청난 컨트롤로 인간을 막, 아니 똥 싸다 막힌 변기를 뚫어내듯이 시원하게 뚫린다. 암나무의 현란한 컨트롤. 암나무의 어시스트. 옥으로 달려가는 암나무씨. 좀비밖에 없었다. 어는 아뿐양을 발견 후 필살기 샌드를 시전. 어시스트 도우미를 달성. 암나무 역사상 전세계 최고 기록이다. 까지 버스 구걸하는 암나무. 암나무 공허에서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 암나무 나름 캐리를 한다.
A를 노리는 암나무, 그 앞 암나무를 노리는 하이에나들. 들었다. 아니 잡혔다. 역시 암나무이다. 다시 도배를 한다. 이 정도면 지겹다.
남극에서 온 펭귄이 계속 나를 따라온다. 내가 좋은가 보다. 호떡이도 나를 따라온다. 암컷 아니면 안 받는데.
암컷은 안 받는다는 암나무, 암나무의 주특기인 도배를 다시 시전한다. 암컷 펭귄의 이상형은 호떡이었다. 군침을 흘리는 암컷 펭귄. 반면 죽은 동료를 보고 비웃는 암나무, 바로 사과한다. 과연 공어의 인간 플레이는 똥같은 반면 좀비 플레이는 암컷 펭귄, 호떡 그리고 암나무까지 모두 A로 향한다. 두 마리의 토끼를 잡으려고 하는 암나무 그리고 호는 아니고 한 마리의 토끼를 잡으려 한.
절대 놓친 게 아니야. 내 계획이지. 중얼중얼.
다 계획이라 우기는 암나무. 딸기 샌드를 치려다 궁을 날린다. 과연 어떤 방법을 쓸지 이지하게 잡아낸다.
쿠키 영상이에요. 해리 한번 가볼게요. 아니, 쉬브바 이기잉. 아니, 희발.